palantire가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다. google이 클라우드 부문의 부진에 시간외에서 급락 중이다. 양호한 실적을 발표한 AMD가 시간외에서 급락 중이다. tesla가 급락하자 2차 전기 관련주가 일제히 급락했다. 한화오션이 52주 신고가를 경신했다. 이수페타시스가 불성실 공시법인으로 지정될 예정이다. 2월 5일 수요일 좀 늦은 주식 시황입니다. 간밤 뉴욕 증시는 일제히 상승했다. 다우존스는 134.13포인트 상승한 44,556.04포인트로 마감했으며 S&P 500 지수는 43.31포인트 상승한 6,037.88, 나스닥은 262.06포인트 상승한 19,654.02포인트로 마감했다. 트럼프의 관세 정책에 주춤하며 출발한 뉴욕 증시는 mexico, 캐나다에 대한 관세 유예 및 중국과 협상의 가능성이 전해지며 상승세로 마감한 가운데 전일 시간 외에서 폭등한 palantire는 24% 가까이 폭등하며 사상 최고가로 마감했다. 빅테크주는 일제히 상승한 가운데 실적 발표를 앞둔 google은 2% 넘게 급등하고 apple도 4일 만에 반등, amazon, nvidia도 2% 가까이 상승하고 전일 급락했던 tesla도 2% 넘게 상승한 가운데 google은 장 마감 후 발표한 실적이 시장의 예상에 못 미치자 시간외에서 7% 넘게 급락 중이다. nvidia의 경쟁업체인 AMD가 실적 발표를 앞두고 4% 이상 급등하고 암홀딩스도 4% 넘게 급등하자 nvidia는 2% 가까이, TSMC와 broadcom은 2% 넘게 상승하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1% 넘게 상승했는데 장 마감 후 실적을 발표한 AMD는 시장의 예상을 상회하는 실적을 발표했지만 소폭 상회에 그쳤다는 실망감에 시간외에서 급락 중이다. 트럼프 행정부가 캐나다에 관세 부과를 유예한다는 소식에 tesla가 2% 넘게 상승하고 루시드와 리비안도 3에서 4%대로 급등한 가운데 파산 루머에 전일 폭락했던 nikol라는 저가 매수세 유입으로 10% 넘게 폭등하면서 전기차는 일제히 상승했다. 미국 방산주는 대부분 약세를 보인 가운데 전일 장 마감 후 실적을 발표한 palantire는 24% 가까이 폭등했다. 10년 만기 국채 수익률은 4.513%로 하락했고 2년 만기 국채 수익률도 4.214%로 하락했다. 원달러 환율은 1453.5원으로 하락했고 서부텍사스 중질유는 배럴당 72.7달러로 하락했다. 비트코인은 98,000달러대 초반으로 급락했고 이더리움은 2,700달러 초반대로 하락했다.
전일 국내 증시는 큰 폭으로 상승했다. 코스피는 전일 대비 27.74포인트 상승한 2481.69포인트로 마감했으며 코스닥은 16.12포인트 급등한 719.92포인트로 마감했다. 국내 증시는 mexico에 이어 캐나다에 대해서도 관세 유예가 결정되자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세로 돌아서며 일제히 상승했는데 코스피는 2차전지 관련주가 약세를 보이며 2500선을 넘지 못했지만 코스닥은 외국인이 4천억 가까이 매수에 나서며 장중 720선을 돌파했다. 이재용 회장의 사법 리스크 해소 및 샘 알트만과의 회동 소식에 모간 계열에서 400만 주 이상 매수가 들어오며 삼성전자가 3% 넘게 급등한 반면 하이닉스와 한미반도체는 강보합에 그쳤지만 금융주가 급등하고 현대중공업도 3% 가까이 급등한 가운데 전일 tesla의 급락에 2차 전지주가 일제히 급락하며 코스피 상승을 제한했는데 포스코홀딩스는 5% 가까이 급락하고 LG화학도 4% 넘게 급락, 포스코퓨처엠도 3% 넘게 급락했다. 코스닥은 외국인이 4천억 가까이 매수에 나서며 2% 넘게 급등한 가운데 알테오젠은 1,500억대의 자금 조달을 통해 본사 이전 및 공장 건설을 한다는 소식에 6% 넘게 급등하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10% 가까이 폭등하며 3일 만에 40% 가까이 상승 중이고 보르노이는 14% 이상 폭등했다. LIG넥스원이 시장의 예상을 많이 상회하는 실적을 발표하자 방산주는 일제히 상승했는데 LIG넥스원은 장중 12% 가까이 폭등하고 한화시스템도 7% 넘게 급등, 현대로템도 5% 넘게 상승한 가운데 LIG넥스원 매도를 시도했으나 실패했습니다. 중국 소비 관련주는 LG생활건강을 제외하고 일제히 급등했는데 아모레퍼시픽은 관세 압박에도 불구하고 대미 수출 기대감에 3% 넘게 급등하고 카지노주가 1월 매출 성장세에 일제히 급등했다. 관세 전쟁에 대한 우려로 기술주와 제조업이 부진한 반면 관세가 없는 엔터주는 일제히 상승했는데 JYP는 외국계 매수세 유입으로 5% 넘게 급등하고 YG는 7일 연속 상승하며 52주 신고가를 경신했다. 조선주도 일제히 상승했는데 한화오션은 최근 급등세를 보이며 52주 신고가를 경신하고 한화엔진도 5% 넘게 급등했다. 원전주도 관세와 상관없이 일제히 상승했는데 두산에너빌리티와 한전기술, BHI는 4% 넘게 급등했다. 전일 apple의 급락에도 아이폰 수혜주는 일제히 상승했는데 전일 신저가를 기록한 LG이노텍은 2% 넘게 상승하고 이녹스 첨단 소재는 6% 넘게, 덕산 네오룩스는 5% 가까이 급등하고 전일 폭락했던 이수페타시스는 4% 가까이 급등했지만 장마감 후 불성실 공시법인으로 지정될 예정이라고 공시가 떴다.
트럼프의 관세 위협에 2차 전지, 반도체, 자동차, 전자기기 등 소비재 관련 산업은 민감하게 반응하는 반면 조선, 원전, 방산, 전력인프라 등 생산재 또는 B2B 산업들은 가격 민감성이 덜하기 때문에 당분간 이쪽에 집중을 해야 할 듯 싶습니다.